보시죠, 이제. 자, 3교시고요. 여기 공급시기 중에서 우리 일단 공급시기가 출제가 1순위라고 했으니까 일단 다 외워주셔야 돼요. 공급시기와 관련된 실기가 나와요. 그래서 일단 공급시기 해야 돼요. 보시죠. 자, 일단 우리가 공급시기는 원칙이 재화 같은 경우에 회계랑 똑같이 인도일이에요. 인도일. 자, 인도일인데 우리가 재화의 이동이 불필요하다라는 건 그냥 부동산이란 뜻이에요. 그렇죠? 이동이 불필요하다, 이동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사용 가능하게 되는 때, 그렇죠? 그러니까 부동산의 인도일 사용 가능한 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도일 사용 가능일. 자, 넘어가서 자, 여기에서 실기용은 얘입니다. 실기용 뭐야? 얘가 실기용이에요, 실기용. 외우셔야 되고. 자, 보시죠. 자, 특히 제가 빨간색으로 친 건 잘 나옵니다, 시험에. 예, 보시면. 자, 우리가 장기 할부가 있고 중간 지급 조건이 있는데 처음 보시는 건 아마 여기 중간 지급 조건부 완성도 기준 이런 걸 거예요. 뭐냐면 중간 지급 조건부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 주고받는 거 있죠. 이걸 중간마다 지급하는 조건이다라고 해서 중간 지급 조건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완성도 기준은 뭐냐면 우리가 건설업이나 조선업이나 비행기 제조업 같은 경우에 당연히 완성됐을 때 그때 돈 줄게 라고 하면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서로 간에 합의를 해요. 몇 퍼센트 완성이 되면 대가 얼마 주고받고 이런 것들 우리가 완성된 정도에 따라서 대가를 받기로 하는 기준이다 라고 해서 완성도 기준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계속적 공급은 우리 전기 있죠? 재화면 전기, 그 다음에 부동산이면 우리 용역이면 부동산 임대, 즉 24시간 내내 하는 거. 그죠? 그럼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일단 기간이 길고요. 금액이 커요. 그죠? 금액이 일단 커요. 근데 우리가 공급 시기를 어느 한 날짜로 해버리면 그 날짜에 그 금액을 다 때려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요 장기 할부부터 계속적 공급 있죠. 얘네들을 공급 시기를 인도일로 보게 되면 세금 폭탄 떨어져요. 그렇죠? 그래서 나누어서 때리겠다. 나누어서. 그래서 세금 부담이 덜 하잖아요. 물론 끝까지 가면 같지만 나누어서. 맞죠? 그래서 그 나누어서 때릴 게를 뭐라고 하냐면 요따구로 표현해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 그러니까 네가 약정할 때마다 때릴게. 그 금액만큼. 맞죠? 한 방에 때리진 않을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시험에 가끔씩 어떻게 장난치면 인도일이라 장난 아니면 대가를 받았을 때.
아니에요. 받기로 한때. 조심. 말장난 엄청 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 아까 주요 자재를 부담하면 재화의 공급으로 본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때는 재화니까 용역은 용역을 끝낸 날이지만 재화는 끝낸 날이 아니라 인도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조심하실 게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은 인도하는 때지 완료일 아니에요. 조심해야 되고. 재화니까 완료일이 아니라 예, 인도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완성품 넘겼을 때. 자, 그 다음에 이 조건부 판매하고 기한부 판매는요, 시험에 잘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거 생각하시면 되냐면, 조건부 판매는 그냥 우리 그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그러잖아요. 가끔씩 그 조건을 내걸죠. 뭐 어떤 반에서 몇 등 하면 뭐 사줄게. 그죠? 그러면 언제 그 재화를 취득할 수 있어요? 내게 돼요. 반에서 몇 등 하면. 그렇죠? 그래서 조건부 판매는 조건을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조건 성취. 핵심만 잡으세요. 그 다음에 기한부 판매. 이거는 그냥 우리 그 일상생활을 따지면 성년 지나면 독립시켜줄게. 성년 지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한이 지나가 핵심이 기한이 지나. 아셨죠? 이 정도만. 자, 그 다음에 무임 판매기는 뭘까요? 자판기, 자판기. 그렇죠? 조심해요. 자판기도 낚시쳐요. 자판기는 우리가 돈 통해서 돈 꺼내는 때지 인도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걸 시험에는 돈 꺼내는 때라고 안 줘요. 왜냐면 법이 없어 보여요. 돈 꺼내는 때 없어 보이잖아. 그래서 이쁜 말로 현금을 인출하는 때라고 해요. 이쁜 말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역시 법이야. 자, 이제 수출하는 재화. 요거 실기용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수출을 하게 되면 배 실처. 그래서 일반 배에 실어요. 그걸 선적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원칙은 선적일의 환율을 써요. 원칙은 선적일이다라는 건 선적일의 환율을 우리가 금액으로 보겠다라는 거예요. 다만 선적을 하기 전에 상대방한테 계약금 같은 걸 먼저 받을 수도 있고 아예 상대방하고 친한 미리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한테 달러나 이런 외화 있잖아요. 그걸 우리나라 돈으로 바꾸는 걸 우리가 환가라고 해요. 환가가 환전이에요, 환전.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배에 싣기 전에 대가를 먼저 받아가지고 은행에서 환전했대요. 그럼 그때는 환전할 때 우리나라 돈을 찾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명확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때는 환전하는 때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이론용이고요. 그럼 실기용은 뭐냐? 그럼 실기용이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둘 중에 빠른 날이라는 뜻이에요.
둘 중에 빠른 날에 환율 쓰겠다라는 뜻이에요, 이거. 왜냐면 가로 안에 선적일 이전에 라고 돼 있잖아요. 거꾸로 얘기하면 선적일 이후에 환전하면 선적일로 가요. 왜? 선적일 이후에 환전하면 선적할 때 환율이 더 명확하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후에 환전하면 그때는 선적하는 날에 환율이 명확하고 나중에 환전하면 이때가 더 명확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둘 중에 빠른 날에 환율 쓴다라는 게 고탈 실기 부속서류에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일 중요해요, 이게. 일단 잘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수입하는 재화는요, 우리가 외국에서 재화를 수입하면 그 세관장이라는 데를 거쳐요. 근데 세관장이라는 분은 부가가치세 걷는 게 주업이 아니라 관세라는 세금 걷는 게 주된 목적이에요. 관세. 알죠? 그래서 관세는 뭐냐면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국 물품한테 때려버리는 거예요. 알죠? 그러면 우리가 수입을 할 때는 관세법에 따라서 신고를 막 해야 돼. 중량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도 신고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신고하면 관세법에 따라서 적정하게 신고했다라고 하면 그걸 수리해줘요. 수입신고를 허가해준다. 적정하게 했네. 그렇죠? 수입신고 수리일. 자, 그럼 이제 실기 멈추고 일단.